아이폰 15 프로, 아이폰 15 155만원부터. 젠장, 왜 이렇게 비싼 거야? A17 프로의 등장. 게임의 판도를 바꾸는 칩. 티타늄, 초강력, 초경량, 초프로. 초프로는 뭐야? Natural titanium. 색깔 이쁘구만. White titanium. Wow. 와, 프로맥스. 으아, 이게 이거지. 눈 딱 감고 질러? 아, 미치겠네. 티타늄을 두르다. 이 티타늄이 뭐라고? 진짜 애플은 대단한 그 재능을 가지고 있어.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갖고 싶게 만드는 <laughs> 재능이 있어. 아니, 우리가 이 아이폰 15 프로가요, 이 티타늄이라는 소재를 썼지 않습니까? 이전까지 우리가 티타늄이라는 소재에 대해서 생각이나 하면서 살았어? 근데 얘네들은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우리는 티타늄을 썼습니다 하면서 갑자기 가져와가지고 엄청 갖고 싶게 만드는 그런 재능을 가지고 있어. 천부적인 재능이야. 놀라워. 이거 봐, 항공 우주 등급의 티타늄 디자인 막 이런 거 해가지고 갑자기 이걸 쓰면 뭔가 막 내가 항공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게. 보니까 참 예쁘더라. 근데 예쁘긴 해. 예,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아이폰 SE 2를 지금 쓰고 있는데 사실 이 친구도 충분히 좋아요. 저는 원래 애초에 휴대폰으로 뭘 잘 안 하거든요. 그냥 게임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해. 그래서 사실 이 라이트한 얘로도 충분하긴 하거든요, 쓰는 데는. 근데 좀 구린 게 카메라가 좀 구려. <laughs> 카메라가 어쩔 수가 없나 봐. 화면 좀 오래간만에 좀 큰 것 좀 보고 싶고, 왜냐면 제가 유튜브를 좀 끼고 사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유튜브도 좀 큰 화면으로 보고 싶고, 넷플릭스 같은 것도 좀 더 선명하게 보고 싶고, 사진도 좀 더 선명하게 찍고 싶은데 얘는 다른 건 다 좋은데 그거가 충족이 전혀 안 돼. 그리고 배터리가 굉장히 짧아요. SE2 배터리는 워낙 짧은 걸로 유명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큰 화면의 핸드폰을 갖고 싶다, 그런 생각이 좀 드네. 이렇게 비싼 거 필요 없는데 솔직히 200만 원이나 하는 휴대폰은 필요 없단 말이죠, 솔직히 말해서. 이게 딱 사실 나 정도 사용성이면 프로까진 필요가 없어. 프로는 절대 필요 없고 아이폰 15면 충분하긴 해, 솔직히. 15도 예뻐. 예뻐. 근데 15를 보면은, 그러니까 프로 모델 보다가 일반 모델 보면은 얘도 충분히 괜찮은데 더 좋은 걸 봐버려서 약간 좀 신경 쓰이는 거 있죠. 딱 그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. 이게 결코 나쁜 게 아니야. 충분히 얘도 괜찮단 말이야. 충분히 괜찮은데 더 좋은 걸 봐버려서 얘가 약간 좀 성에 안 차는 느낌이야. 아이폰에 약간. 진짜 머리가 좋아. 어쩜 이런 생각을 했어. 아, 미치겠네. 고민되네. 한 번 사면 또 오래 쓸 텐데, 아, 이거 가지고 처음에 돈 조금 한 몇십만 원 아끼려다가 두고두고 후회할까봐. 그니까 봐, 얘도 결코 좋다는 말을 안 해. 그냥 흐뭇한 결과물 <laughs> 이렇게 애매한 표현을 쓰잖아. 아까 프로였으면 막 몇 배 막 광학줌을 이용한 뭐 어떤 프로 막 이런 거 하는데 얘는 흐뭇한 결과물 <laughs> 이렇게 나오니까 <laughs> 이게 좀 짜증나는 거야. 아, 약간 좀 저는 또 이게 또 유튜버로서 또 영상 같은 거를 요렇게 그냥 방송으로만도 쓰긴 하지만 밖에 나가서 찍는 걸로도 영상을 꽤 만들기 때문에 좀 좋은 프로를 사야 되지 않을까라는 어떤 약간 변명 같은 변명? 막 그런 게 좀 자꾸 생각나가지고 프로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근데 확실히요, 제가 여태까지 30년을 살면서 느낀 건데요, 전자기기나 뭐 이런 거 좀 큰 돈, 평소보다 좀 더 큰 돈 들여서 물건 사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거는 한 번 살 때 제일 좋은 걸 사는 게 사실은 돈을 아끼는 길인 것 같아요. 요건 너무 비싸고 아, 좀 쓸 일이 없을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살짝 그 밑에 거 사잖아? 그러면은 결국 언젠가는 눈에 자꾸 밟혀서 원래 살려고 했던 걸 사게 되더라고. 그럼 결국 두 번 돈을 쓰는 거지. 그래서 이런 막 자동차나 이런 비싼 것들 이런 거는 사실 한 번 살 때 플래그십 모델을 사는 게 정답이긴 합니다. 제 건 이거거든요. SE. <laughs> 갑자기 귀여워졌죠? 실속 있는 선택. 이것 봐봐. 이거 멘트 봐라. 이거 사람 살짝 살짝 좀 긁는 말이거든 이게. <laughs> 살짝 긁는 거야. 그래. 우리 뭐 최고는 아니지만 이거 쓰면은 아주 너 경제적인 사람이야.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주잖아. 이건 심지어 이제 SE의 3세대지만 저는 SE 2세대거든요. 그래서 이거보다 살짝 또 안 좋죠. 야, 사진 왜 이렇게 잘 찍냐? 이걸 SE2로 찍었다고? 미쳤다. 이런 거 보면은 사람은 장비 탓하면 안 돼. 아, 사실 SE도 괜찮긴 해. 봐봐, 이거 봐봐. 이런 거 보면은 그냥 내 손이 별로인 것 같긴 해. <laughs> 아, 그리고 그것도 있어. 약간 제가 지금 이 쓰고 있는 휴대폰이 이 홈버튼이 있잖아요. 홈버튼 요거가 이게 뭐 과거에 뭐 산물이다 뭐 그런 말씀도 하시겠지만은 솔직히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이거 진짜 편해요. 홈버튼 있는 거. 그 막 Face ID는 약간 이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하잖아요. 제가 이거 쓰기 전에 10S를 썼었기 때문에 저도 Face ID 썼었거든요. 근데 10S는 진짜 좀 짜증나는 게 그 가끔 가끔 가다가 이 바로바로 원할 때마다 잠금 해제가 되질 않았어. 그래서 하다가 막 마스크 막 내려서 하고 막 이런 거 때문에 좀 귀찮았거든. 근데 지문 인식은 그런 게 없으니까 진짜 편하긴 해. 이것도 진짜 좀 무시 못하는 장점이긴 합니다. 아, 참 진짜. 아이폰 14는 좀 더 싸네. 14 프로는 없나? 아, 14 프로는 또 없나 보네. 머리 좀 잘 썼다. 어? 나같이 결정장애인 사람들 못 사게. 와, 진짜 갤럭시도 예뻐. 와, 어떡하지? 미치겠어. 약간 이거 아이폰 갤럭시 이렇게 보잖아요? 그러면은 약간 그거 같아.
되게 그 외모가 출중한 연예인분 막 아이돌분 이런 사람 두 명 중에서 내가 한 명을 사귀어야 된다면 누구랑 사귈까? 막 이거 고민하는 것 같아. <laughs> 그런 느낌이야 약간. 행복한 고민 있죠. 누굴 골라야 되나? 약간 이런 느낌. 아, 진짜 이번에 딱 보니까 이제 갤럭시 이거 24도 울트라는 진짜 예쁘더라. 근데 솔직히 기본 모델은 예쁜지 모르겠어요. 아쉽게도. 근데 울트라는 진짜 예쁜 게 맞음. 이번에 가서 보니까 진짜 예쁘더라고. 광물의 품격을 담은 7가지 컬러. 근데 약간 이 메인 컬러를 너무 아이폰이랑 비슷하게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이 샘숭 그 전용 컬러 있거든요. 이거 삼성닷컴이랑 강남역에서만 파는. 이거는 솔직히 좀 나만 좀 별로냐? <laughs> 나 이런 색깔의 휴대폰 별로 안 사고 싶은데. 전용 색깔이면 좀 더 아주 파격적이고 재밌는 색깔을 놓던지, 막 진짜 완전 막 빨강색이나 막 이런 거. 그것도 아니고 별로 안 사고 싶게 생긴 색깔만 다 이렇게 전용 색깔로 만들어놨어. 자, 갤럭시도 충분히 충분히 좋다고 생각합니다. 허나 약간 모르겠어. 약간 아직까지 안드로이드 폰 좀 쓰기 힘들어요. 갤럭시 아이폰 이것도 약간 뭐랄까 그런 거야. 종교 비슷해가지고 서로가 하나에 빠지면은 상대방을 전혀 배려하지 않더라고. 이제 신념처럼 믿고 들어가는 게 있어. 폴드, 와우, 폴드 진짜 미쳤다. 폴드도 진짜 미친 것 같긴 해. 근데 아직까지는 솔직히 말해서 이 접는 휴대폰은 전 개인적으로 아직도 시기상조다. 지금 이제 5세대까지 나왔지만 아직도 시기상조야. 솔직히 말해서. 불편한 게 너무 많아. 특히 접었을 때의 활용성이 전 너무 좀 적다고 생각해요. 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좀 막 쓸데없는 잡담을 좀 했는데요.